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좀 우울하게 증시가 마감이 됐습니다. 코스피가 2600선 깨지고 이렇게 음봉으로 종가가 1% 이상 하락하면서 2593포인트로 마감을 해줬고요. 코스닥도 0.82% 이렇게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은 아침에도 공유 드렸지만 미국이 크게 빠졌습니다. 미국이 이제 대부분 이렇게 다 하락을 하면서 우리나라도 좀 안 좋은 영향을 받은 것 같고요. 미국의 이제 국채금리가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보면은 10년물 국채금리가 4.58%, 이제 4.6이 얼마 안 남은 지금 그런 상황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미국 30년물은 지금 5%가 지금 넘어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미국 계좌로 계속해서 TLT를 분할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장기채에 투자하는 ETF고요. 언젠가 그래도 금리가 내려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그리고 또 어쨌든 이자도 계속 주니까 믿고서 한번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설마 미국이 망하겠냐, 그런 생각으로 <laughs> 가져가고 있는데 세상이 어떻게 될지 저도 모르죠. 미국이라고 영원하라는 법은 있겠습니까? 근데 하지만 그래도 확률 싸움이니까 투자는 일단 이렇게 가고 있고요. 와, 최근에는 비트코인이 정말 계속 오르네요. 지금 어느새 1억 5,400만 원. 제가 얼마 전에 비트코인 100만 원 샀다고 한 달 전쯤, 몇 주 전쯤 말씀드린 것 같은데 너무 계속 올라가지고 좀 더 샀습니다. 그래서 지금 500만 원 정도 샀는데요. 그래서 한 5% 정도 지금 수익 중인데 크진 않아가지고 사실은 원래 떨어질 때마다 추매를 하려고 하는데 사고 나서 떨어지질 않고 있습니다. 약간 조금 아쉽기도 한데요. 급하지 않게 요거는 그냥 포트폴리오 차원에서 조금씩 떨어질 때마다 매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 보유 종목들 살펴보면요. 그래도 저는 오늘 좀 괜찮았습니다. 좀 위안이 됐고요. 왜냐하면 두 종목이나 일단 익절을 했는데, 첫 번째로 이것도 사실 오래 묵혔던 종목 일부는 익절을 했다가 제가 그래도 좀 더 욕심부려서 10% 이상 익절을 하고 싶다 하면서 이때 이제 절반만 매도를 하고 기다렸는데 오늘 역시 10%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롯데지주, 올해 전 종목 익절 챌린지가 아니라 제 기억이 맞다면 작년에 산 거거든요. 작년 초에 산 걸 드디어 배당도 받고 10% 익절을 또 큰 물량으로 늘려서 했습니다. 롯데지주 익절. What the nice! Nice! 그래서 보시면요. 1년 전이죠. 2024년 전 종목 익절 챌린지, 아직 잊지 않았습니다. 1년이 지났지만 약속한 대로 작년이긴 하지만 롯데지주 여기 추천해 주셨던 분 땡구님 아직 제 채널을 시청해주고 계시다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이메일 주소 알려주시면 제가 치킨 쿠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댓글이 자동으로 구글에 의해서 삭제가 된다고 하면 제 정보에 있는 이메일로 이메일 주소 주시면은 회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아침에 이렇게 롯데지주가 올라서 공유를 드리다가 어느새 여기 수익 실현한 거 이렇게 공유를 드렸고요. 롯데지주 이후에 또 매도를 한 게 있는데요. 인버스 이제 지수가 조정 안 받을 것 같다가도 또 이렇게 조정받는 게 또 주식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부 가져가는 이유였는데 다행히 오늘 또 절반 익절을 했고요. 내일 상승 기원을 하면서 종가에 큰 수익은 아니지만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떨어진 종목들이 많긴 했지만 그래도 실제 익절한 종목들이 계속 최근에 나와주고 있어서 좀 위안이 되는 그런 하루였고요. 코스피 종목 보시면은 좋지 못하죠. 삼스디랑 롯데케미칼만 살짝 오르고 나머지 특히 현차 그냥 수익 줄 때 팔 걸 그랬나요? 20만원 기다리다가 지금 다시 마이너스로 돌아선 그런 아쉬운 상황에 와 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아쉽습니다. ENF 그래도 장중에 한 3만원 찍어줬었는데 종가가 이렇게 돼버렸고 아무튼 좋지 못한 그런 하루였네요. 그래도 이제 전종목 익절 챌린지의 실현손익 보면서 힘을 내보면요. 그래도 228만원, 10% 정도 롯데지주 수익 실현했고요. 인버스도 플러스인 상태, 그리고 비중이 줄었기 때문에 걱정 없이 그냥 더 상승해주면 그때 또 추매해주면 또 단가 낮아지는 거고 차분하게 또 소소하게 익절하면서 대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가 크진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 전종목 익절 챌린지에 가득하던 종목들이 다 10%씩 익절하면서 남은 게 이제 인버스를 빼면은 세 종목밖에 없습니다. 기아, SJ그룹, 콘중 셋 다 익절해가지고 진짜 전 종목 익절 챌린지가 성공적으로 마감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닥 보시면은 ENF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플러스인 상황, 나머지는 계속 요 정도 수준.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도 특별히 계속 비슷해가지고 코멘트 할 건 없네요. 하이트진로나 DLNCU 요런 종목들이라도 조금 치고 나가주기를 좀 바라는데요. 살짝 오른 후에 계속 반응이 없는 아쉬운 그런 상황에 와 있습니다. 그래도 희망을 가져보는 게 증권주가 연일 신고가를 찍고 있다고 합니다. 더 간다. 결국에는 증시 활성화 정책에 우리 수혜를 받을 거다. 그런 얘긴데요. 저도 생각해보면은 대선 끝나고 나면 좀 오르지 않을까. 하반기에 더 큰 기대가 되는 요즘인데요. 더 상승을 해가지고 제 계획대로 내년에 해외로 1년살이 갈 수 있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